네, 지역사회복지운동의 활성화 방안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지역사회복지운동은 지역사회 안에서 하는 운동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국 차원의 사회복지 활성화와 운동과 굉장한 관련이 있습니다. 지역사회지만 전국 차원이다. 이 말을 이해해야 되는데요. 지역사회복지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지역의 운동이지만 그 운동이 어느 지역은 활성화되고 어느 지역은 활성화 안 되기를 바라지 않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은 지역사회복지운동은 전국 차원의 국가적인 접근 활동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지역사회복지운동이 활성화가 되려면 어떤 방안이 필요하는가? 그것은 지역사회복지운동의 주체가 되는 조직을 조직화하는 것입니다. 주체가 되는 사람들을 조직화하는 것이죠. 그럼 누가 주체가 될까요? 누가? 바로 우리 사회복지 실천가들이죠. 사회복지 전문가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모여야만이 지역사회복지운동이 활성화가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사회복지 현장 종사자들이 처우가 낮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럼 우리 실천가들이 과연 얼마나 많은 활동을 했는가? 우리가 이렇게 되물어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역사회복지운동의 주체는 지역사회 복지와 가장 관련이 깊은 사람들이 해야 된다는 것이죠. 주민도 마찬가지고 복지 전문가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또 어떤 단체들이 참여를 해야 되느냐? 바로 지역정치입니다. 우리가 시의원, 도의원, 군의원, 구의원 이런 의회 활동에 참여하는 정치, 지역 정치가들이죠. 그리고 단체장들이죠. 시장, 도지사, 그리고 시군구청장, 네, 이런 사람들이 이 지역 복지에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정치에 참여하지 않으면 정치인들이 마음대로 해버리는 것이죠. 그들이 예산을 결정하고 그들이 예산을 심의하고 그들이 예산을 집행하는데 그 집행하고 결정하고 심의하는 그분들과 관계를 밀접하게 해야죠. 그래서 시민단체와도 연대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주민들 그리고 사회복지 실천가들만 가지고서는 안 돼요. 시민단체하고도 연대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정치조직, 지역의회나 단체장들에게 영향을 미쳐야 된다는 것이죠.
또 한 가지 방법은 네트워크를 형성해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 이런 단체들, 정치, 시민사회단체, 사회단체, 주민단체, 또 사회복지 실천가 단체, 이런 조직들을 네트워크해야 된다. 그래서 다양한 물적, 인적 자원들을 동원할 수 있는 방법을 네트워크해야 되고 연대로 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지역사회복지운동을 활성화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우리 이 단원의 가장 하이라이트예요, 여러분. 지역사회복지운동과 주민참여의 가장 하이라이트인 네 번째, 주민참여와 지역사회복지운동. 가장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시험에도 많이 나오고요. 바로 이걸 배우기 위해서 한 거죠. 주민참여의 개념과 필요성. 주민참여가 뭐예요? 지금까지 설명했죠. 그래서 지역사회 주민들이 어떤 정책과 정부의 활동과 이런 데서 참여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정치인들의 영향을 미치는 것이죠. 네. 그러면 이 개념이 왜 필요한가? 그걸 한번 살펴볼게요. 이 지역 주민 참여가 왜 필요한가? 바로 참여의 주체는 주민이어야 된다는 것이죠. 주체가, 우리가 주민 참여라고 하는데 이 주민 참여의 주체는 주민이 아니면 안 되죠. 반드시 주민이 참여해야 되는 것이죠. 네. 주민을 빼놓을 수가 없는 것이죠. 또 정부의 정책 또는 계획에 반드시 주민이 참여하고 관여해야 된다는 것이죠. 또 주민의 욕구나 열망이 반영이 돼야 돼요. 뭐예요? 정책이나 지방 행정계획에 반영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결국에는 주민의 의견이 반영이 되기 위해서는 주민의 참여가 필요하다. 그것은 결국에는 정부의 정책과 정부의 어떤 그 집행, 실행, 계획과 굉장히 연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주민 참여의 방법을 볼게요. 네. 여기에 보면은 뭐 여러 가지 뭐 진정한 주민 참여, 순기능, 뭐 주민 참여 단계 이런 단계인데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진정한 주민 참여라. 네. 거듭 말했듯이 지역사회가 발전하고 지역사회의 복지가 잘 되기 위해서는 주민 참여는 필수적이다. 필수적일 수밖에 없다. 주민 참여 없이 그 지역이 발전한다? 그 지역이 복지가 발전한다? 그 지역 주민이 조직화가 잘 된다? 이거는 앞뒤가 안 맞는 얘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럼 주민이 참여하면서 어떤 순기능이 일어나느냐? 우리가 순기능이란 말은 좋은 기능이다. 이런 거죠. 네, 원래 목적에 맞게 작용하는 바람직한 기능. 역기능은 뭐예요?
주민 참여를 해서 나쁜 결과가 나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주민이 참여하면 이런 좋은 결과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몇 가지 개념을 볼게요. 보통 이런 주민들이 있어요. 내가 내 돈 내고 왜 이렇게 이러한 모습으로 생활해야 돼? 그것은 뭐예요? 이것을 순기능으로 보면은 주민의 소외를 방지하자라는 거죠. 소외감을 없애자, 사각지대를 없애자, 이런 거죠. 누가 내 집 담을 간섭해? 누가 내 집에 간섭을 하는 거야? 그럼 이걸 순기능으로 보면은 우리가 주민의 재산상 피해라든가 권리를 생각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또 일 잘하고 있을까? 이렇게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이것은 행정 실태를 주민이 파악하는 것이다. 이렇게 순기능적으로 봐라 이거죠. 그리고 언제까지 주민들이 수동적일 줄 알아? 이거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주민들도 행정의식을 가지고 있다. 성숙한 시민의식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러면 자치단체 측면으로서는 어떻게 봐야 되느냐? 주민을 어떻게 하면 우리와 동조하게 할 것인가? 이런 고민에 빠져야 돼요. 그러면 순기능적으로 봤을 때는 지지와 협조를 구해야죠. 과거처럼 행정이 압력을 놓고 협박식으로 그렇게 한다든가 이러면 안 되죠. 그리고 주민이 원하는 게 무엇인가? 이런 질문에는 주민이 스스로의 의식을 가져라. 행정도 주민의식을 가져라 라는 거죠. 주민은 어떠한 내용을 얼마나 원하고 있느냐. 이걸 모르고서 무슨 행정이 되겠어요? 그러면은 수요를 파악하라는 것이죠. 수요를 파악해라. 그리고 주민이 언제까지 수동적이지 않을 것이다 라는 개념, 아까 앞에서 설명했듯이 상당히 지역 주민의 성숙도를 인정을 해라 라는 것이죠. 네. 주민 참여 단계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는 별표를 쳐야겠네요. 네, 별표 3개. 네. 이 아른슈타인의 주민 참여 사다리 모형. 네, 이 단계별이 있어요. 단계별이. 이 단계를 잘 알아야 되는데요. 바로 이 표가 제일 중요한 것이죠. 네. 네, 별표 3개. 네. 아른스타인이라는 학자가 주민이 얼마나 참여하느냐에 따라서 그 단계적 이름을 정해놨어요. 네, 그걸 본다는 것입니다. 네. 자, 그럼 봐볼까요? 1단계부터 8단계가 있는데요. 어떤 책에는 여기가 8단계고 1단계라고 쓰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여기 이 조작 단계부터 볼게요. 조작하고 치료 단계는 이 비참여라고 쓰여져 있는데 이건 뭘로 보냐면 주민이 비참여했다. 주민의 참여 정도가 전혀 참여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조작 단계는 뭐냐면은 행정이 조작한다는 거예요. 행정이.
무슨 얘기냐? 공무원이 일방적으로 교육하고 주민은 그냥 단순히 앉아만 있다 가는 거죠. 네, 단순히 참여? 이런 거죠. 우리가 어떤 행정을 실시할 때 공무원들이 다 해버려요. 그리고 주민들은 그냥 앉아만 있다 가라 라고 공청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치료 단계인데요. 여기도 일방적이죠. 그래서 행정의 일반적인 지도, 행정이 와서 지도를 해요. 주민들이. 어느 시대인데 지도를 합니까? 요즘엔 그렇지 않죠. 지도를 받는다? 주민이? 그 말 자체가 이미 주민들의 어떤 수동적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면 안 돼요. 네. 그래서 주민이 비참여하는 그런 단계는 조작과 치료 단계고, 이 경우에는 주민들이 별로 참여하지 않고 행정이 일방적으로 참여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3, 4, 5단계는요. 주민이 형식적 참여를 한다. 참여를 하긴 해요. 아까 1, 2단계는 아예 참여하지 않았잖아요. 여기는 형식적으로나마 참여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보 제공은 뭐예요? 행정이 주민에게 정보만 제공해요. 정보만. 과거 이 앞에는 정보 제공도 없었잖아요. 그리고 형식적 참여는 공청회나 집회를 통해서 형식적인 것으로만 참여를 시키는 거예요. 여기는 그냥 단순히 참여인데 그냥 형식적으로 질문도 하고 의견도 내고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죠. 네. 회유 단계는 뭐예요? 주민에게 회유한다는 거죠. 네. 최종적인 판단은 행정기관이 해요. 최종적인 판단은 정책 결정을 할 때 행정기관이 하지만 주민이 반발을 하면 회유를 하죠. 그렇게 하면 되겠어요. 우리 행정기관에 이렇게 합니다 라고 주민들을 설득을 시켜버려요. 회유를 하는 단계죠. 그 다음에 6단계, 7단계, 8단계는 주민이 권력을 가지는 단계고 주민이 적극적인 참여하는 단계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6단계 협동 단계를 볼까요? 자, 최종 결정은 행정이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주민들이 필요한 경우에 그들의 주장을 협상으로 유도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리고 권한을 위임하는 단계, 이 단계는 뭐예요? 권한이 주민한테 오는 것이죠. 네. 결정권을 주민이 갖는다라는 것이죠. 주민들이 결정권을 갖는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주민 통제 단계는 뭐냐? 주민이 모든 것을 스스로 입안하고 스스로 결정하고 스스로 결정하고 평가까지.
평가까지 가는 것. 이 단계를 우리가 주민 통제 단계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민이 참여하는 정도에 따라서 권력은 이렇게 분배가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표를 굉장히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너무나 시험에 잘 나오고요. 1급 시험에도 잘 나오고 우리 시험에도 꼭 나오는 것입니다. 각 단계별 여러분 꼭 외우시기 바랍니다. 여기를. 네. 그러면 주민 참여 방법에 대해서 좀 살펴볼게요. 대표적인 것이 반상회, 공청회, 설문조사, 민원 내는 것, 청원 내는 것, 국민청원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전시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주민이 참여하는 거죠. 네. 공청회는 뭐예요? 어떤 정책을 하기 전에 주민에게 먼저 알리는 것 단계죠. 국회나 행정기관 등이 중요한 안건을 심의하기 위해 공식석상에서 이해자 또는 학식 경험 있는 사람들의 의견을 듣는 모임이죠. 네. 공청회. 네. 주민에게 알리기도 하고 의견을 듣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공청회라고 합니다. 주민 참여 효과에 대해 살펴볼게요. 네. 자, 주민 참여의 효과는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요. 긍정적 효과냐, 부정적 효과냐, 이렇게 나뉩니다. 자, 주민이 참여해서 긍정적인 건 뭘까요? 굉장히 의사결정이 효율성이 나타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일일이 조사하지 않고요. 주민들이 참여해서 의견과 선호도를 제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의견과 주민 의견과 선호도를 반영하기가 굉장히 용이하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불평등을 완화하는 것인데요. 자, 불평등 완화. 자, 다양한 주민이 참여하죠. 다양한 주민이 참여하기 때문에 다양한 계층의 의견을 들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불평등을 완화할 수 있다라는 그런 긍정적인 측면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민이 참여하는데 부정적인 요인이 더 많습니다. 더 많아요. 어떤 건가 볼까요? 행정의 입장에서는 좀 귀찮아요. 비용이 많이 들어요. 예, 너무 많은 주민이 참여해가지고요, 불필요한 비용이 증가를 해버려요. 네, 이게 문제라는 거죠. 그 다음에 시간상의 지연 가능성이 있어요. 지연. 시간상의 지연. 시간이 오래 걸려요. 네, 많은 주민이 참여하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다는 거죠. 계속해서 의견을 낼 수가 있겠죠. 네. 그 다음에 갈등을 유발할 수가 있다. 네, 갈등. 왜 갈등이 유발돼요? 서로 의견이 다르잖아요. 서로 다른 주장을 펼치면 그 어떤 공청회라든가 주민 참여의 장소가 싸움 장소가 돼버릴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대표성이 문제입니다. 대표성이 문제될 수 있어요. 네. 대표성이 뭐냐? 주민을 대표한다고 하는데 특정 이익만 주장해버리는 주민이 올 수가 있죠. 그러면 어떤 독점적 의견이 제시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네, 이런 부분이 걱정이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굉장히 비효율적이다. 왜요? 우리가 전문가가 참여해야 정책을 빨리빨리 결정하는데 전문가가 참여하지 못하니까 비합리적인 결정을 해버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또다시 반복이 되겠죠. 네, 이런 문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조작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를테면 어느 한쪽 편을 많이 데리고 와버려요. 대중을 동원하고 또 여론을 조작하고 이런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이런 부정적인, 그래서 실제로 행정은 주민 참여를 좋아하진 않지만 근대의 전 세계는 굉장한 주민 참여를 필요로 하고 주민 참여가 대세다. 민주적인 차원에서 주민 참여를 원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